할까 이러면?
비린내가 나는군.
알렉스다.
쫓아가겠다.
얘 뭐하냐? 좀 이상한데?
잡아주지. 가벼운 상대.
귀여워해준 여자 목록에 추가해주세요.
약품을 챙겨둔다.
알렉스. <laughs> 공격전장 생나 살아있거든? 한번 가볼까? 어차피 전장이니까 여기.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지금 막 끝났을 것 같음 보니까. 아이작이 킬했잖아요.
나약한 짐승이다.
까비. 내 전장에서 내쫓았으니까 뭐.
나약한 짐승인가. 덫을 설치하기 좋은 곳이다. 추적한다. 도망쳐.
잡아주고
쓰겠다.
시간만 채우면서. 이 안 써지거든요 참고로.
나약한 짐승인가. 뭔가 특이한 냄새가 나는.
먼저 안 싸웁니다. 상대가 시간 더 없어요. 싸워줄 이유 없어요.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잡아주지. 도망쳐.
절대 안 싸워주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게 시간이 존나 불합리해요. 전장이 바뀌고 나서. 그래서 깨진 쪽이 무조건 질 수밖에 없음. 존나 어이없다니까? 왜 이렇게 패치했는지 모름.
나약한 짐승인가.
진짜 모름.
짐승 냄새가 났다.
맞지? 아니 왜 이따구로 패치했을까?
기계라.
일단 머리가
끝이다. 가벼운 상대.
없죠. 님불뉴런이 이건. 난 진짜 이해가 안 됨. 아니 이거 빨리 손봐야 되는 패치 같은데 난 개인적으로 이거 hotfix 해줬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hotfix도 안 해줬음 이거.
사냥을 시작해.
아니 너무 불합리하잖아. 그래 이거 몰라서 이렇게 만들 수는 있는데 이렇게 불합리하게 만들었으면 고쳐줘야 될 거 아님.
사냥하기 아주 좋은
존나 불합리하잖아 솔직히 이거.
잡힐 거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별코치 님불뉴라는 머리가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동의하는 바.
독특한 건물이다.
<laughs> 아니 근데 동의 안 할 수가 있음 이거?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도망쳐.
진짜 머리가 없다니까요 이거는? 이 패치는 진짜 머리 없음. 존나 생각 없는 패치임 진짜.
도망쳐.
보면서 포코 나왔으니까 그냥 안 갈게요. 안 가고 여기 동물이나 잡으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환 한번 하고 포코 에타 만듭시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에타 만들고
사냥은 지루하겠지만 짐승 냄새가.
여기서 소환 한번 볼까요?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알면 빵쓴 베이커리나 하고 있겠노. <laughs> 그것도 그렇긴 해. 잘못 주문했다. 아, 씨발. 포코 어디다 쓰냐? 아니 이거 헤르메스 봐야 되나 이러면? 나 포코 필요 없는데.
밤에 눈이 있어.
뭐하냐? 얘도 좀 이상한데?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상한 애들 천지네.
나약한 짐승인가.
플레이가 좀 이상했죠?
짐승 냄새가 나.
저부를 쓰면서 들어와가지고 쉽게 보여. 이거 내가 질만했거든요 방금 교전. 헤르메스 가야겠다. 이건 빨리 가서. 숲 가서 헤르메스 볼게요. 아, 우리 저격총도 주웠어야 되는데.
쓸만한 게 있으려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뜨네. 오메가는 성당.
연쇄 처치 중입니다.
숲 가서 쇠구슬 보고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그 다음 성당에 오메가 보러 가면 될 것 같긴 함.
익숙한 냄새다.
근데 나 포코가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운석을 봤어야 되는데 실수로 잘못했어. 헤르메스 봅시다.
사냥하기 아주 좋아.
포코로 만들 옷은 안 나오나? 포코로 만들 옷이 없잖아. 가디언 슈트 말고 없네. 가디언 슈트는 근데 탱킹템이라서
도망칠 생각 마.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좀 애매하단 말이죠. 그걸 쉽게 만들 수 있는 템도 아니고 애초에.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아이, 될 거야. 끝이다. 신같이.
템이 내가 훨씬 좋긴 한데.
어딜 가시나? 도망쳐. 어딜 가시나?
끝. 왜 이렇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제 5명뿐입니다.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밟게 될 거야.
괜찮고. 포코 가디언 슈트 말고 만들 게 진짜 없네. 가디언 슈트 빌드업이나 할까? 이거 말고 만들 게 없음 지금.
책들이 굴러다니는군.
할 게 없음. 포코가 남아. 게이.
그래도 알겠지.
근데 게이 어쩔 수 없음.
사냥은 지금부터.
게이가 맞긴 한데 어쩔 수 없음. 뭐 어쩔 거임. 만들어야지 이거. 바람막이, 고철, 망치.
나약한 짐승인가.
어디서 만들지?
그런 걷지 마라.
청고? 청고는 쓸 일 없을 것 같고.
도망쳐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위에 사람 있네요. 학교 갔다가 위클 숲이네?
배움은 멀리 있지 않아.
근데 탱칸이 없는데 이렇게 해도. 바람막이 죽고 이러고 숲으로 가.
도망칠 생각 마라.
이거 음식 먹어버리고 탱칸을 만들자.
도망쳐라.
숲 가면은 뭐 있나? 재료? 재료템 없잖아 숲에도.
쉽게 당해주지 않겠다.
가디언 슈트 재료템 어디서 구한담? 망치 모사에서 구하고. 이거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고무? 고무 구할 데가 없을 듯?
자, 좀 마음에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끝이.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봐봐라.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누가 가면 잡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밟게 될
아, 마지막 3.
뭐야, 바람막이 모임.
끝이. 끝이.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바람막이 모임.
내 옷 돌려줘요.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밟게 될 거다. 가벼운 상대로
나무까지 캐고 혈팩 뭐 만들지 이러면? 혈팩으로 만들 게 뭐 있지?
도망쳐.
혈팩. 머리 그나마? 머리 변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이 머리띠 뜨던가?
당해주지 않겠다.
기억이 안 나네. 템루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뭔 근루트요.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나약한 짐승인가.
이러면은 고무만 있으면 되네 이제. 고무 골목길에서 나오나? 양궁장 골목길에 나오네? 그러면 텔 타자. 저기 가서
나약한 짐승인가.
텔을 타주고 생나는 대환단 먹고. 아니 저거 근데 저거 볼 바에 그냥 대환단 먹고 소환하는 게 낫겠는데 어차피 남아 돌아가지고
짐승 냄새가.
천천히 가자 그냥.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아, 나 이거 먹었구나. 아씨. 미스릴물이랑 저거밖에 먹을 거 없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마음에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상대가 저건 먹었고 황금 상자는 먹었고 할 게 없다 그냥. 아, 근데 할 게 별로 없음 그냥.
사냥은 지금부터다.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저거 먹으라 하고 병검이나 만듭시다. 근데 이러면은 팔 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팔을 뺄까?
나약한 짐승인가. 낡아 빠졌군.
필사조를 가자 차라리.
짐승 냄새.
왜냐면 어차피 치명타율 많이 빠져가지고 <clears throat> 치명타 피해량 증가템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그래서 그냥 갈아버리고. 이런 공속도 어느 정도 충당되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도망쳐. 지나가지.
니키가 여기 있었거든요 아까? 먼저 연못 가있지 않을까 싶네. 20숙이라 동물은 더 잡을 필요 없지만 심심하니까 잡읍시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방어력 162 버니스. 가디언 슈트가 몇이냐? 가슈가 28이네. 여기 있네요. 기공격 피해 감소. 그럼 니키 상태로는 별로 의미 없겠네.
끝날.
스킬 피해 감소도 8% 있긴 하네.
비명이가 나는군.
그냥 방어 옵션 다 있네, 이거는. 니키야, 덤벼라.
정말
몇 숙이냐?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쫓아가겠다.
멍하니 있지 마.
끝내자.
각오해.
캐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열심히 도망가네.
몰아치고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GG!
더 갈까?
방어력 150 버니스라고.
여기저기 한 번 더.
가. 좀 아플 거다.
여기저기
뭐함 쟤?
싸우기엔 지나치게 경치가 좋은데.
한 번 더. 조금 더 같이 놀아요. 한 번 더. 아직 아니에요.
좀 아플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 시간 나보다 없잖아.
여기저기 팡팡.
너 시간 나보다 없잖아.
자, 간다.
반짝반짝.
받아보라고.
큰 걸로 터뜨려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반짝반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laughs> 아니, 뭐함?
짐승 따위가
잘 뭐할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뭔지 모르겠네? 아니, 드론 치셈!
그럭저럭이다.
드론 쳐라, 너가 살아. 귀엽네.
자, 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숲으로 가서 빌드업이나 할까요? 숲 가서 여의봉 빌드업이랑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미부 만들면 되겠는데? 미부 만들고 생나까지 노려볼까?
완기도 달리는 맛이 있지.
거기서? 근데 생나 노려서 만들 게 레이더밖에 없긴 하거든요, 딱히. 레이더가 괜찮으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그리고 대나무로 여의봉 빌드업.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맛있다. 아니, 아야 너무 귀여운데, 근데? 아야 뉴비 같은데? 하는 게? 플래그 좀 이상해.
그렇지!
아직 여의봉 없어서 사거리가 너무 짧다. 맥은 진짜 여의봉 거의 필수인 것 같아.
관찰도 꽤 달리기 쉽지.
뭐야 이거.
이제 멈춰.
아파 아파 아파. 이바랑 교전 보죠.
기름 좀 채우고 갈까?
피 채우고.
자, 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끝낼 시간.
아, 한 명 아니다.
자, 간다. 받아보라고.
끝낼 시간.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 먹을 수 있는 건가?
빨리 끝내.
나쁘지 않은데.
아, 씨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덤벼!
와, 시 없어서 질 뻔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한 틱이었다, 씨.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이겼다. 이겼으니까 오케이입니다.
간다! 받아보라고! 잔챙이.
이거 레이더 그냥 하고 차라리 포코 주문해서 여의봉 보자. 110크레딧이었나 여의봉이? 아, 포코가?
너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매번 헷갈리는. 호텔에 오메가네요.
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
빨리 가야겠는데? 사람 오기 전에.
걸리적거리는 것들 투성이야.
아, 근데 방금 존나 짜릿했고. 아, 근데 시야 없어가지고 씨, 안 보여.
이런 데서 마음 편히 자리 잡는 게 좋았는데.
저거 연막무수 진짜 씨. 투척무수 진짜 씨 너프 해야 됨 저거. 말이 안 됨. 여의봉 만들어주고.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Good? 왼쪽 아래 늑대 쪽에 사람 있었는데 그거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야무지고.
고작 들짐승 따위가.
사람 왔다.
어이, 숨어있으면 썩 나오는 게 좋을걸?
많이 아프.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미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나와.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어, 양각인데?
좀 아플 거다. 나 덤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남았어. 더 빠르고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너 템이 너무 구린데요? 나랑 싸우자.
자, 간다. 받아보라고. 잔챙이들.
안 싸워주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뭐 어쩌자고. 싸울 거면 싸워.
나오는 게 좋을걸.
싸우든가.
글쎄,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좀 아플 거다.
나랑 놀아. 일로 와. 아이씨, 넌 죽었어. 죽어, 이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간다.
희남 멋져님 어서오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생존자가 5명
마타먹은 나가라. 뭐 마타먹이요. 별로 맛이 없을 것 같은데요. 에타까지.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아니, 방망이 무스가 쓰면 쓸수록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난 띠아를 왜 하는지 조금 이해해버릴지도 이제. 방망이 무스 조싸기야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방망이 무스도 사기인데 연막 무스는 더 사기인 것 같아.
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있지.
요즘 무스들은 전체적으로 그냥 상향평준화 된 것 같은데, 무스도. 방망이 무스 왜 이리 사기 같지? 방망이 무스 잘 못 쓸 때는 진짜 구리다고 생각했는데 무스 중에. 근데 방망이 무스도 쓰면 쓸수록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자, 간다. 받아보라고.
자, 금지 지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리다이린 템이 그렇게 좋진 않고 약하진 않네요.
설마
사망했습니다.
리다가 죽였네. 3도핑까지 다 뜬 거 아니야 이거? 3도핑 다 먹었네 나. 야, 이거 어떻게 막니?
많이 아쉬울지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나 평타밖에 안 쳤는데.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나 평타밖에 안 쳤는데. 얘 왜 스증 도끼 제키야 근데? 아니 스증 도제인데요 지금 보니까?
자, 간다. 받아보라고.
사람이 어디 있을까? 성당에 한 명 있는 것 같았는데.
설마 무덤 속에 숨어있는 놈은 없을 테지.
도끼무스 피읍에 스증 붙음. 아니 근데 평타에 붙는 건 아니잖아. 평타 8로만 붙고. 에스텔은 그리고 스킬에 스증 개수 있는데 쟤는 제키는 스증 개수 거의 없잖아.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스증 얘기는 옛날이나 하는 거지. 요즘은 진짜 쓰레기 아니야? 띠아 있네 근데. 아, 띠아 싫은데. 이거 에타 빼고
저 열매들 다 먹을 수 있는 건가? 그러면 나쁘지 않은데.
채 쪽 만드는 게 낫지 않나? 치검도 없는데 이게네. 내 템이 너무 좋았어. 근데 위클까지 먹었고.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어디 뭐가 들었나?
근데 에타 빼면은 장신구 치검 겹치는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이거 팔도 치검이라.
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
병검을 가는 게 차라리 낫겠죠? 버건디도 괜찮긴 해.
어딜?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이거 왜 싸우자.
비켜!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아씨.
좀 아플 거다!
아, 이게 안 맞아? 아쉽고. 병검이나 버건디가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어디 뭐가 들었나?
병검을 갈게요, 차라리.
받아보라고!
왜냐면 버건디도 좋긴 한데 병검에 이속 있지 않나?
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
내가 알기론?
한번 볼까?
아잉.
아플 거다!
나 공이 없어서 못 잡을 것 같은데. 와, 이게 맞아? 얼척이 없네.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아, 소환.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그렇지!
일로와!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
일로와!
좀 아플 거다!
일로와!
아, 이 사기 캐리언, 씨.
제법이잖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좀 나와라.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아, 사기캐 아닙니다, 띠아 요즘. 제 입버릇이에요. 띠아가 <laughs> 과거부터 사기를 오래 먹어서 그냥 띠아 보면 사기 캐리언이란 소리가 나오네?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그렇지!
너 정카범이잖아. 어?
빈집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
이제 좀 따고 오자. 거기서 술을 마셔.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
거기 띠아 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마지막 2명입니다.
뭐하냐, 너. 띠아야, <laughs> 진짜, 너 진짜.
원팀 선수들의 자리를 잡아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주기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멧돼지한테 쳐맞고, 늑대한테 쳐맞고, 아니, 들개한테 쳐맞고, 너 뭐하냐?
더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 모양이야.
아니, 들개 쳐맞고 뒤진 거 아님? 방금? 아니, 방망이 무슨을 왜 쓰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맨 땅에.